네, 오늘 마지막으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 중에 골락시가 이제 덤 조정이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. 그래서 4월달 푸저우에서 열렸던 인공지능 세계대회에서 골락시가 우승하고 나서 우승한 팀이 오청원배 4강에 오른 여자 기사와 4명과 접바둑을 두기로 이제 되어 있었습니다. 그 접바둑 방식은 덤 없는 그런 두 점 바둑인데요. 제 생각에는 중국 측에서 골락시가 이길 거를 이제 예상하고 이런 이벤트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바둑이 같으면 이제 덤 없이 두점 바둑을 두는 것이 사실상 이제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덤을 받지 않으면 이제 바둑이는 자기는 이긴다고 생각하고, 그러니까 한 큐에서 그 절예가 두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기는 이긴다고 생각하지만 또 실제로는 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거죠. 덤을 받지 않으니까 이제 흑이 한 몇 집 지더라도 이제 바둑이는 자기가 실제로는 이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덤이 만약에 덤이 6집 반을 바둑이가 받아야지만 그게 이제 승부 예측이 정확하게 되는데, 바둑이는 받는다고 생각하고 흑은 사람이니까요. 그 덤 몇 집을 한 4집 내지 5집을 지더라도 사람 와서 자기가 이제 바둑이는 자기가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사람은 자기가 이제 유리한지 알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형세 판단을 이제 그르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중국 측에서는 골락시가 우승하는 게 거의 확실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한 것 같고요. 그래서 아시다시피 두 점 바둑 이제 네 판에 두 점 바둑이 벌어졌고, 결과는 두 판은 이제 우리나라의 조승아 프로하고 중국의 이제 루이나이웨이 프로는 이제 불계패를 했고요. 그 골락시한테. 그리고 이제 다른 두 분은, 중국 분은 이제 한 집 패를 합니다. 한 집 패. 우리나라로 치면은.
그런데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재밌는 것을 배웠는데요. 중국식 계가로 덤 없이, 덤 없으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 무승부가 나올 수 있잖아요. 그 화국이라 그러죠. 무승부. 무승부가 나올 수 있는데, 중국식에서는 무승부가 거의 나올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설명을 하니까 금방 이제 이해가 됐는데, 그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이제 K바둑에서 이제 방영 놓고 그 생중계를 했고요. 그리고 아마 강남 바둑에서도 그 이 대국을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을 했는데, 그 두 군데에서 그 중국식 계가에 대한 그 이해가 조금 제 생각에는 완벽하지 않아서 아 이거 뭐 무승부가 나오는 게 아니냐 뭐 이런 그 혹은 뭐 그 중국 선수가 이기는 게 아니냐 이런 그 설명이 나왔었는데, 중반전에 이제 제가 그 골락시 팀에게 물어보니까 지금 뭐 두 판은 그냥 불계승으로 이길 것 같고 두 판은 한 집 정도 이길 것 같다라고 이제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0.5 덤이 없으면 이게 빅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냐, 그러니까 무승부, 승부가 무승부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냐고 물어봤더니 아, 중국식 계가로는 덤이 없어도 무승부가 나올 수는 있는데 그 가능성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. 그 이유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중국식은 이제 집을 다 메우지 않습니까? 그 사석이라는 게 중요하지 않죠. 그래서 얼마나 땅을 많이 차지하느냐로 이제 집을 세기 때문에 바둑판에 361개의 점이 있죠. 361개의 점을 나눠 갖는 겁니다. 나눠 갖는데 어, 두 점을 놨기 때문에 두 점을 놨기 때문에 그 두 점은 뺍니다. 그래서 359개의 점이 있는데 359개의 점을 둘이 나눠 갖는 거죠. 그러면은 이게 이제 359가 홀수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반씩 나눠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한 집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한 집 차이가 나게 돼 있어서 빅이 날 수가 없는 거죠. 근데 빅이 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거는 어떤 경우냐면은 359개 중에서 한 개의 그 점이 그 흑집도 아니고 백집도 아니게 이렇게 남을 수 있습니다. 중국식에서도. 그건 어떤 경우냐면은 빅이 있으면요. 빅이 있으면은 공배가 두 개 남잖아요. 공배가 두 개 남으면 그 공배 두 개는 집에서 빠지죠. 그래서 두 개가 빠지면 이제 짝수개이기 때문에 그 똑같은 경우죠. 지금 어차피 남아있는 게 홀수개죠. 그래서 근데 이제 빅이 어떤 빅이 있을 수 있냐면 양쪽에 집이 하나씩 있으면서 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공배 하나가 서로 이제 자충이기 때문에 메울 수가 없고, 그러면은 그 집은 이제 흑집도 아니고 백집도 아니게 돼서 359가 아닌 358을 서로 나눠 갖게 됩니다. 그러면은 짝수기 때문에 정확하게 집이 흑과 백집이 이제 같을 수가 있죠. 0.5라는 공배가 없으면 그 경우에는 이제 비길 수 있는데요. 그런 경우가 빅이 양쪽에 한 집씩 나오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상당히 드물기 때문에 사실상 두점 바둑이 중국식 계가로는 이제 무승부가 나기 힘들다. 한국식에서는 이제 공배는 집으로 치지 않기 때문에 그 짝수건 홀수건 상관없이 흑집과 똑같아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한국식에서는 그, 어, 그 0.5를 이제 주거나 받지 않으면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상당히 훨씬 높은데 중국식에서는 그게 가능하지 않다. 이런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중국식 계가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하게 이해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요. 요새 중국에서 많은 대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이 중국식 계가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 방송을 마치고 내일 한돌과 일라제로의 그 3, 4위전 해설로 여러분을 만나 뵙고요. 내일은 말씀드린 대로 그 어제 오늘 새로 구입한 그 마이크로폰을 이용해서 좀 더 좋은 음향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뵙기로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